우리 양 의원님은 내가 돈 되는 거 벌써 한 열댓 개 가르쳐줬는데 하나도 안 해.
아, 아니, 이제는 진짜, 이제는 변해.
가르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태준입니다. 날씨가 더워요. 졸려요, 막. 아, 힘들어요. 아무도 안 들어오고 딱 두 명 있네. 대기 중입니다. 화면 나오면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날씨가 따뜻해서 에어컨 틀고 다니겠어요. 지금 더워서. 큰일 났어요. 지금 5월도 안, 5월 초인데
와, 날은 진짜 미칠 것 같아.
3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태준입니다. 네. 5월 2일, 예, 5월의 첫날. 예, 어제는 다 같이 쉬었나요? 우리 근로자가 아닌데? 우리 노동자가 아닌데 쉬면 안 되잖아요. 우리 같은 프리랜서들은 쉬는 날 없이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열심히 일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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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돈벌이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을 갖고 왔습니다. 지난달에 제가 강의를 했는데 잘 모르겠다는 분이 계셔서 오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까지 이거 하고 다음 달부터는 다른 얘기 할 겁니다. 예, 그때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는 이유는요. 네, 우리 전문위원들 신규 멘티기업, 예비 멘티기업 발굴하기 되게 힘드시잖아요. 그죠?
네,
그 멘티기업들에게 줄 수 있는 혜택이 있어야 그분들한테 R&D 시키든 보험을 가입시키든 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 기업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 제가 드리고 있으니 잘 활용해서 기업들 꼬드겨 보세요. 네, 오늘은 공공조달 치트키. 치트키 뭔지 아세요, 위원님?
잘 모르겠어요.
게임도 안 하시죠?
네.
게임할 때 그 치트키라는 걸 쓰게 되면 그 게임의 그 캐릭터가 무적이 돼요, 무적.
아,
게임을 되게 쉽게 하는 방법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공공조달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장애인 표준사업장. 네, 아시겠지만 저는 장애인이고요. 장애인들을 위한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그 어려운 공공조달도 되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공공조달 제가 왜 강의할까요? 위원님들, 업체가 정부자금 왜 받아요?
물건 많이 만들라.
물건을 만들어서 뭐 하려고요? 물건 만들어 자기가 다 먹으려고요?
아니요, 팔라고.
팔 거잖아요, 그죠?
예.
근데 요즘 경기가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네.
경기 어렵죠? 경기 어려우면 돈이 있어도 물건은 잘 안 사요, 그죠?
네.
아니, 일반 기업들은 물건을 살 이유가 없어요, 그죠?
네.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도 상황에도 물건을 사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공공기관이에요.
음,
공공기관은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그 세금을 돌려야지만 돈은 돌아야 도는 거니까 돈을 써야지만 기업들이 살아가는 거라서 돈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때 어떤 기업들 걸 먼저 살까요?
사회적 약자.
보통은 사회적 약자도 좋고요. NEP 인증 같은 인증을 받은 업체들, 뭐 벤처기업 같은 벤처기업 혁신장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공공조달이라는 걸 통해서 그러니까 나라장터 같은 걸 통해서 특별히 인증받은 업체들 걸 먼저 사게 됩니다.
예.
그죠? 그래서 거기서만 판매가 되면 그렇게 팔아도 정부 기관은요, 돈을 깎을 이유가 없어요. 어차피 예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깎지 않고 돈을 물건 받으면 바로 3일 이내에 돈을 줍니다. 그럼 어디보다 아주 훌륭한 갑이에요, 정부 기관은. 그래서 정부 기관한테 물건을 팔면 경기가 어려워도 회사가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공공조달이 요즘 같은 시기에 가장 아주 좋은 판로인데요. 국내 판로인데 그 중에 공공조달이 어려워요. 그래서 왜냐면 공공조달은 대표를 안다고 사는 것도 아니고 담당자가 알아도 내가 그걸 바로 못 사요. 왜냐면 정부 세금은 함부로 쓸 수 없죠. 뉴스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대통령 부인께서, 예? 집 인테리어를 자기가 아는 업체 줬다가 난리 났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예, 공공기관의 공공조달은 다 그런 식이에요. 아무한테 줄 수 없어요. 그냥 특별히 줄 수 없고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으니 누구나 입찰해서 거기 뽑아서 주는 건데, 뽑아서 주는 거가 뽑는 게 되게 힘든 게 로또예요, 로또. 뽑히는 게 랜덤이에요, 랜덤. 수의계약이 아니면 다 랜덤이에요. 근데 우리 김건희 여사님께서 그 집 인테리어 할 때 그 업체가 어디죠? 그 남양주에 있는 무슨 저기 조그만 그 인테리어 가게 줬잖아요, 그죠? 근데 걔네가 입찰을 안 하고 수의계약으로 받았어요, 수의계약.
예.
그래서 수의계약 조건이 있는 업체들은 굳이 입찰하지 않고 금액 한도 내에서 바로 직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담당자도 편하고 업체도 되게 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 수의계약 조건 중에 가장 좋은 조건 중에 하나가 NEP 인증인데, NEP 인증 받는 게 쉽지 않죠.
네.
협회에서 NEP 인증 받으려고 하면 1년간 멘티기업 협약하는 거 똑같은 비용이 나가잖아요. 거기도 인증비가 나가서 한 1년에 1, 2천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냐 해서 제가 오늘 갖고 온 게 장애인 표준사업장입니다. 네. 네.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정부는 이제 그 사회적 약자한테, 그 사회적 약자가 만드는 업체들한테 사회적 약자가 만든 물건을 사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의무가 있냐면 장애인 고용 의무 제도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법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나 50명 이상의 공공기관이나 민간기업의 사업주에게 장애인을 일정 비율 동안 고용 의무적으로 고용하라고 법으로 정해놨어요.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2022년도 기준으로 공공기관은 3.6%, 민간기관은 3.1%를 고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람을 0.6%, 0.1% 고용하기 어려우니까 쉽게 생각하면 100명당 공공기관은 4명, 민간기업은 4명을 고용을 해야 한다, 법적으로. 근데 고용을 하면 좋은데 고용하지 않으면 벌금을 준다.
그게 장애인 고용 부담금의 벌금이에요. 그러니까는 100명당 4명을 고용해야 하는데 고용하지 않으면 벌금을 준단 말입니다. 얼마 주냐? 뭐 그 이제 몇 명을 채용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생각하실 때 한 명당 우리 저기 일반 기관들 저기 최저급여가 얼마죠? 우리 한 달에?
200,
200 얼마일까요?
208만 원.
그러니까 그 정도 급여가 4명에 대해서 이제 부과 벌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직원이 100명인 기관이나 100명인 기업들 같은 경우 4명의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으면 매달 4명 곱하기 200만 원 정도, 그러면은 한 달 800만 원 정도의 벌금이 나오는 거죠. 그럼 1년이면 얼마입니까, 위원님? 1년이면 1억 1억, 그죠? 근데 이제 벌금이요. 벌금을 계산서 끊어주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벌금을 계산서 끊어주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업체랑 단체는 벌금을 냈지만 서류상으로는 그 돈을, 벌금 낸 돈이 아직 기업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뭐냐면 이중과세가 또 세금이 나와요. 거기에 대한 세금이. 법인세나 소득세가 또 나옵니다. 이중과세라는 되게 욕이 많이 먹고 있는 분야인데 기업은 이게 되게 부담이에요. 그래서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으면 벌금이 나온다. 그러면 당연히 이 업체들은, 기관은 이 벌금을 내지 않고 싶게 하겠죠.
예.
벌금을 내지 않으려면 제일 좋은 건 장애인을 고용하는 거예요. 장애인 고용이 쉽지 않아요. 왜 쉽지 않은지 아세요? 일단 일할 수 있는 장애인들은 대부분 다 취업을 했어요. 일하기 싫은 장애인들 있죠. 일하기 싫은 장애인들 왜 일을 하지 않을까요? 일하지 않아도 정부에서 장애연금이 나와요. 장애연금이 나오는데 얼마 나오냐? 예를 들면 이거예요. 그 여성 중증 장애인이 있어요. 여성 중증. 그러니까 장애인 중증이면 저보다 장애, 저는 경증이지만 저보다 좀 더 심한 분들 중증이라는데 여성분인데 중증이라 그러면 한 달에 연금이 한 90만 원 정도 나와요. 근데 아까 한 달에 한 명 고용하지 않으면 200만 원 벌금이 나온다고 했죠? 근데 장애인들 중에 중증 장애인은 재택근무가 가능하고요. 한 달에 60시간 이상만 근무하면 돼요. 그럼 한 달에 60시간 얘기는 뭐냐면 하루에 4시간씩 2주만 근무하면 2주만. 하루에 4시간씩 2주간 근무하고 200만 원 받고 하는 그런 꿀이겠죠. 그렇게 주지 않겠죠. 최저시급은 시급으로 주니까 보통 하루 4시간씩 일주일 근무, 자, 2주일 근무, 한 달 근무를 하면 보통 장애인들 급여를 100만 원 정도 줘요. 100만 원 정도. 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침부터 출근해서 일을 하고 100만 원 받을래요? 아니면 집에서 놀면서 90만 원 받을래요? 뭘 선택하겠어요?
놀면
놀면서 90만 원 받겠죠. 그죠? 자기 쇼핑몰 하면서 부업하면서 벌겠죠. 그죠? 그런데 정부, 업체들은 100만 원만 주려고 하니까 장애인들 일하려고 안 들어요. 그러니까는 장애인을 채용하고 싶지만 채용하기 쉽지 않은 거예요, 현재. 더군다나 올해는 뭐가 생겼습니까? 중대처벌법이 생겼죠. 중대처벌법이 뭡니까?
회사에서 일하다가 누군가 일하다가 사고가 나면 그 중대재해 처벌에 해당되는 사고가 나면 대표가 구속당하는 거예요. 대표가. 삼성전자에서 장애인 일하다가 넘어 다치면 이재용 회장이 끌려간단 말이에요. 이재용 회장이 장애인 누군지 모르는 장애인이 일하다가 다쳤다고 깜빡 가고 싶겠어요? 차라리 200만 원 벌금 내고 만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직접 채용을 되게 두려워해요. 위원님 다니는 그 보험회사 있죠?
네.
그 보험회사는 직원이 몇 명일까요? 전체 전 직원 다 하면? 지점 말고 본사가.
본사요?
보통 보험회사들이 직원이 몇 명인지 아세요?
잘 모르겠.
보통 10,000명이 넘어요.
어,
그래서 보험사들, 특히 GA 같은 경우들은요, 장애인 고용 부담금을 내고 있어요. 벌금 내고 있어요.
아,
근데 그들이 장애인을 채용해서 장애인한테 보험 영업 시킬 수 있겠어요? 못 시키죠. 장애인이 나와서 앉아서 컴퓨터로 총무하거나 서류 처리하는 건 할 수 있겠죠. 채용하지 않아요. 귀찮아서. 그러다 보니 벌금을 내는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그러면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고 벌금 내고 싶지 않다. 그래서 생기는 법, 이제 중간에 있는 방법이 뭐냐면 연계고용 감면 제도라는 게 있어요. 연계고용. 장애인 직접 고용하지 않고 장애인이 생산하거나 장애인이 많이 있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이나 하고 있는 서비스를 도급, 그러니까 내가 돈 주고 사도 그 산 만큼을 감면해 주겠다.
음,
이제 그 감면해 주겠다는 제도가 있는 게 그 연계고용 제도고요. 그러면 그 장애인을 고용하고 있다라는 걸 증명을 누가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게 바로 장애인 표준사업장이에요. 그러니까 장애인 고용 촉진법에 의해서 장애인 표준사업장 기준을 갖다가 이제 장애인 최소 10명 이상 고용을 하고 있고 상시 근로자 중에 장애인이 30% 이상 고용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장애인이 근무할 수 있는 편의시설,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있고 장애인이 화장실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면, 그리고 장애인한테 최저 임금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하면 여기에다 일을 주기만 해도 내가 직접 고용한 건 아니지만 간접 고용을 인정해서 벌금을 감면해준다. 얼마나 감면해주냐? 내가 이 표준사업장에서 돈을 준 만큼, 돈을 준 비용의 50%까지 내가 내 벌금 중에 60%까지 감면을 받을 수 있어요. 내가 많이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60% 감면 받을 수 있죠. 근데 올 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기업의 부담을 감면해주겠다면서 각종 부담금을 감면해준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죠?
네,
그때 욕을 바가지바리 했는데 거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기업들이 갖고 있는 부담 중에 하나가 고용부담금이에요. 그래서 그런 고용부담금을 감면해주겠다. 어떻게? 부담금을 적게 주겠다는 게 아니고 장애인 표준사업장에서 물건 산 돈을 갖고 감면받는 비용을 60%가 아니라 최대 90%까지 감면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럼 더 많이 감면받을 수 있으니 장애인 채용을 점점 안 하겠죠, 그죠? 물건 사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평소에 쓰는 물건이 있어요. 그 물건을 A라는 회사에서 물건 샀는데 이 물건을 표준사업장에서 사면, 똑같은 물건을 표준사업장에서 통해서 사면 감면 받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차피 맨날 우리 회사에서 직원들 맨날 믹스커피 먹어요. 그 커피를 표준사업장에서 통해서 사면 산 금액만큼 벌금을 감면해 주는 거예요. 쉽죠? 그죠?
예.
예를 들면 우리 보험회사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뭐가 있을까요?
A4 종이?
저희 이렇게 우리 시책 있죠, 시책. 시책으로 여행 보내주죠.
아, 예.
만약에 장애인 표준사업장 여행사가 있어요.
아,
여행 상품을 보험사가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장애인 표준사업장 있는 곳에 여행사가 그걸 팔아요.
음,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행 산 비용을 감면받는 거예요. 내 세금에서. 좋죠?
그러네.
그러면 이걸 우리가 이용해 보자고요.
음,
그러면 이제 우선 고용부담금을 누가 얼마 내고 있느냐 봅시다. 제일 많이 내고 있는 거 볼게요. 자, 저 화면을 보면, 화면 여기, 자 보세요. 화면 좀 늦게 하는데, 국방부는 정부 기관이죠. 국방부도 장애인 고용부담금을 내고 있어요. 근데 보면 국방부 장애인 고용부담금 전체 부처 중에 1위다. 이게 2022년도 기사예요. 근데 별 차이 없을까요, 올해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장애인 고용부담금 5년 동안 총 115억을 납부했대요. 그럼 1년에 얼마 낸 거예요? 20억씩 내고 있는 거지, 지금. 벌금 20억씩 내고 있는데 왜 그러냐? 5년 동안 장애인 한 명도 고용하지 않았대요, 국방부에서. 납득은 가요. 장애인 고용해서 군대를 가겠어, 뭐 하겠어, 그죠? 근데 군대에서 또 PX 수도 있고 할 수 있지만 군은 되게 몸을 쓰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고용을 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벌금을 내고 있다. 근데 문제는 국방부는 그 재원이 어디예요? 세금이에요, 세금. 세금을 걷어서 벌금을 내는 <coughs> 아주 황당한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매년 국정감사 때마다 국방부 장관은 맨날 깨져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왜 너네가 벌금 내, 니네가 해야 할 일을 안 해서 벌금 내는 것까지 정부가 세금을 줘야 하냐고. 그죠? 그러면 정부기관은 그래요. 그렇다면 민간기관은요? 삼성전자가 나왔네요. 국감에서. 삼성전자도 2022년 10월 기사입니다. 삼성전자가 장애인 고용부담금 1위입니다. 왜? 급여 중, 저 일반 직원들. 왜냐? 삼성전자가 직원이 제일 많으니까. 삼성전자 직원이 몇 명인지 아세요? 약 10만 명. 10만 명이면은 10만 명 중에 4%. 그러면 어떻게 돼요? 4만 명은 장애인 고용해요. 아니죠. 4천 명. 4천 명을 장애인 고용하지 않으면 4천 명 곱하기 200만 원 하면 얼마예요?
네? 750억을 내요. 750억. 1년에 120억을 내고 있어요. 벌금을. 장난 아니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작년에 자기네가 삼성전자 자회사용 표준사업장을 만들었어요. 직접. 장애인 표준사업장을 직접 자회사를 만들었어요. 거기다 일을 주고 그렇게 만든 거죠. 혜택이 있으니까. 이렇게 수많은 기업들과 기관들이 벌금을 내고 있다. 심지어는 우리가 이제 컨설팅 하다 보면 농업기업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죠? 농업기업들이 주로 받는 과제 중에 하나가 농진청 R&D가 있어요. 농진청 R&D가 농업진흥청이죠. 거기도 농진청도 정부 R&D 비용을 나갈 돈을 갖고 장애인 고용 부담을 내고 있어요. 벌금을 내고 있어요. 얘네가 1년에 4억을 낸대요. 그러면 4명을 고용 안 하면 1억인데 4억을 낸다면 16명 고용 안 하고 있는 거죠. 얘네 세금 갖고 내고 있는 거죠. 그죠? 얘네 큰일이겠지. 얘네도 벌금을 갖다가 세금을 내고 있다는 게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그죠? 얘네 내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얘네가 연구할 때 쓰는 비용들을 표준사업장에 물건 사면 돼요. 그죠? 그리고 우리 위원님 있는 보험회사 있죠?
예.
위원님은 어디죠? 회사, 보험이?
저희는 그냥 뭐야 이것저것 다 하는데.
종합보험생이죠. 그죠? 자, 화면 보세요. 삼성생명, 한화생명, 교보생명, 신한라이프, 농협생명, 삼성화재, 현대해상, DB손보, KB손보, 메리츠화재, 하나손보 모두 다 장애인 고용률이 3.6%, 3.1%에 턱없이 부족 미달이죠. 그죠? 그 얘기 뭐예요? 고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벌금을 내고 있다. 돈을 많이 내고 있으니까 벌금을 내고 마는 거죠.
음.
대박 아닙니까? 얘들 다 벌금 내고 있는 거죠. 얘들 찾아가서, 근데 유엔이 얘들 찾아가서 부담 감면해 줄게요 하면 얘네가 도움이 되겠어요? 왜 유엔 보험인데 보험을 가입시켰는데 보험을 가입시키면 안 되는 거지. 다른 걸 풀어야죠. 고용부담 감면할 테니까 우리 R&D 컨설팅 해라고 해도 돼요. 그런데 이거를 정부가 내는 벌금이, 정부에서 이제 부담시키는 벌금이다 보니 정부가 매년 매년 발표를 합니다. 누가 벌금을 내고 있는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가보면 장애인 고용 의무를 불이행하고 있다. 이거 뭐죠? 벌금 내고 있는 회사들이죠. 10년 연속 명단 공표하고 있는 기업들을 발표했어요. 2022년도에, 23년도에. 1등이 누구예요? 진에어, 교보증권, 코오롱건설, HDC 아이콘트롤스, 처음 들어본 회사인데, 뭐 EACA 한국, 엘코잉크 한국 지점, 뭐 수많은 회사들이 나오죠. 그죠? 86개? 이런 회사들이 자산총액이 10조가 넘어요. 그런데 벌금을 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죠? 그 올해는요. 올해도 이건 2023년도에 12월 10일 발표했으니까 올해 거죠. 아시아나항공, 도이치모터스. 저 얼마 전에 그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유안타증권, 원형건업이라는 수많은 회사들이 다 벌금을 내고 있는 회사예요. 이렇게 회사에서 알려주고 있어요. 찾아가면 돼요, 그냥. 그죠?
고용노동부에서 이렇게 심지어 여기 47번 뭐예요? 47번 뭐예요? GA코리아. GA코리아 뭐 한대요? GA잖아, GA. 그죠? 위원님 같은 회사의 경쟁사 아니에요, 경쟁사. 그죠? 그 보험회사들도 벌금을 내고 있다. 이 사람들 벌금을 내고 싶지 않다. 근데 장애인 고용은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간접 고용을 한다. 연계 고용을 한다. 그래서 연계고용 부담 감면 제도라는 걸 한번 알아보자는 거죠. 부담금을 납부할 업체가 연계고용 대상 사업자, 우리 표준사업장에다가 발주를 하면 연계고용 사업장에서 물건을 납품하는 순간 장애인 고용공단에서 부담금을 감면해준다. 그러니까 돈을 정부에서는 너네가 직접 고용하기 힘들면 고용을 잘하고 있는 업체한테 물건을 주면 걔네 물건을 사기만 해도 너네가 직접 고용한 걸 인정해줄 테니까 물건 많이 사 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음,
이 제도는 이해가 되세요?
아, 예.
그런데 그 표준사업장에는 정부가 어떻게 놨냐면 아까 얘기했던 우선 수의계약을 할 수 있어요. 수의계약.
어,
수의계약은 뭐예요? 입찰하지 않겠다.
음,
또 하나 뭐 우선구매제도. 똑같은 물건이 있으면 무조건 사야 한다. 먼저 산다. 먼저 산다. 법으로 정해져, 먼저 우선구매하라고 정해져 있어, 법으로.
음,
그러면 여기 보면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26조 개정안에 보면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 재발에 따라 인증받은 장애인 표준사업장도 수의계약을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법에. 그리고 작년 11월 16일 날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장애인 표준사업장이 한 번에 판매할 수 있는 금액을 20억에서 50억으로, 15억 원에서 30억 원으로, 24억 원, 25억 원에서 40억 원으로 증액해줬어요. 더 많이 팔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리고 연말에 연초에 또 딴소리 가지고 헷갈리고 있지만 어쨌든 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부담금 감면 총액은 그에 납부할 부담금 납부 총액의 60%까지 감면해주고, 근데 60%를 어떻게 감면하냐? 내가 장애인 표준사업장에다가 하도급을 준 금액의 50%를 60%까지 감면해주는 거니까 내가 감면받고 싶은 60%라고 하면 실제로는 120%를 사는 거예요. 120% 사면 그의 반을 60%가 할인해주는 거죠. 120% 사면 내가 내 돈이 100억이다 그러면 얼마 사요?
120억.
예? 120%라고요. 100억을 사면요 50억까지 60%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20억을 사야죠. 120억. 그러니까 업체 입장에서는 많이 사야 해요. 장애인 기업에서. 그러니까는 물건을 싸게 살 필요 없고요. 총 금액을 키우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삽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우리 기업들은 뭘 할 수 있냐? 장애인 표준사업장의 이름을 통해서 정부가 물건을 팔면 돼요.
위원님이 알고 있는 제조업체도 있죠.
예.
그 업체에서 만드는 만약에 A4 용지 만들어요. 그 A4 용지가 그냥 납품하면 영업하기 힘들어요. 입찰해야 하니까. 그렇지만 그 업체가 장애 표준사업장 일을 통해서 납품을 하게 되면요, 납품이 쉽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 위원님이 컨설팅한 업체들 중에 공공조달 하고 싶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한 페이지만 보시면 됩니다. 공공납품이 필요하신가요? 공공납품하면 판로가 확보된다고 했죠? 고용부담 감면이 필요하신가요? 그러니까 공공납품을 하고 싶거나 연계고용을 해서 고용부담을 줄이고 싶어하는 모든 업체가 상관없습니다. 둘 다 저한테 연락주세요. 저는 장애인 표준사업장 우리일터라는 회사의 본부장입니다. 2022년도에 인증받은 장애인 표준사업장이고요. 이 회사를 통해서 납품을 하시거나 이 회사의 물건을 사기만 해도 고용부담 감면할 수 있고, 여기를 통해서 납품하시면 정부 납품을, 공공조달 납품을 굉장히 쉽게 할 수도 있고 민간기업 납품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 벌금은 공공기관, 민간기관 다 내니까. 이해되세요?
아, 예.
끝! 자, 질문.
그러면 이 회사 통해서 한다고 했는데 품목이나 그런 거는 어떤 거든지 다 되는 건가요?
네. 이제 품목에 따라서 직접 생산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우리 일터라 회사에 사업자를 업종을 추가해야 해요, 저희가. 아직 끄지 마요. 그래서 그거는 저랑 얘기 먼저 하시면 되고요.
아.
근데 이 업체는 이미 업종이 한 15가지 추가되어 있어요. 제가 추가 이미.